안녕하세요. 큐브하는 짱쌤입니다. 예, 코로나19 캠페인 첫 번째, 마스크 쓰기. 자, 마스크를 항상 착용해서 나와 주변 사람들에게 같이 도움이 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 소독하기. 자, 손을 항상 소독해서 깔끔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퇴치해주면 좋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큐브를 돌리니까 큐브도 소독하기. 자, 큐브를 이렇게 소독을 해주면서, 자, 큐브도 이렇게 소독을 해주면 되겠고요. 자, 큐브도 소독하기. 자, 의심이 되면 자가격리하기. 자, 이렇게. 자, 의심이 되면 자가격리를, 자, 큐브도 자가격리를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자, 이렇게 사회적 거리를 두고 있으면, 자, 코로나19가 많이 예방될 걸로 믿습니다. 자, 코로나19 사태로 많이들 힘드실 텐데요. 우리 조금만 더 버티고 서로 응원의 말 한마디씩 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 특별히 수고하시는 의료진들 그리고 자원봉사자님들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